시를 읽어주는 남자, 사랑에서 외로웠다. 이정아, 나는 외로웠다. 바람 속에 온몸을 맡긴 한 입. 나뭇잎, 때로 무참히 흔들릴 때, 구겨지고, 짙겨지는 아픔보다, 나를 더못 견디게 하는 것은, 나 혼자만 이렇게 흔들리고 있다는 애로움이었다. 어두워야 눈을 뜬다. 혼자일 때, 때로 그 밝은 태양은 내게 얼마나 참혹한가 나는 외로웠다 어쩌다 외로운 게 아니라 한순간도 빠짐없이 외로웠다 그렇지만 이건 알아다오 외로워서 너를 사랑한 건 아니라는 것 그래 대로움의 근본은 바로 너다. 다른 모든 것과 벌어졌기 때문이 아닌 무심히 서 있기만 하는 너로 인해. 그런 나를 사랑해서 나는, 나는 하염없이 애로웠다. BBCF, 라디오CM, 선거 홍보 영상, 기업 홍보 및 기록영화를 전문으로 기획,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요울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. 산요울기획